어떻게 보면 차별화한 거죠, 인생을 갖다가. 와, 어째 이런 일이 다 있을 수 있느냐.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방식이 이렇게 틀린 거구나. 아, 걔네들이 여섯 살, 네 살일 때 갔습니다. 같이 이제 고생하면서 이제 했죠. 열심히 했죠, 남들보다. 왜냐면 내 자신이 여러 면에서 뒤졌다는 걸 내가 느끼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서 중고등학교 다 다니고 서울 공대를 다닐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아버님께서 사업을 하시다가 망하시고 또 돌아가셨어요. 형제가 네 명이 제 밑에 있는데 조금 힘든 생활을 했죠. 과외 선생을 하고 학교를 다니면서 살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결혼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갖고 유학을 가게 된 겁니다. 한 칠 년 있다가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뉴욕 북부에 있는 로체스터 대학의 통계학과로 갔다가 아, 거기서 이제 일 년 후에 경영대학원으로 옮겼죠. 거기서 박사를 따고 스탠포드 경영대학원 교수가 돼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조교수, 부교수, 종신교수, 정교수 다음에 석좌교수로 한 다음에 이 년 전에 은퇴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과외 선생을 했으니까 젊은이들한테의 그 메인 인생 경로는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를 놓친 거죠. 저는 그만큼 뒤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면서 아, 이럴 바에는 한번 유학을 가갖고 어떻게 보면 고속도로를 탄다고 생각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대가족이었죠. 그때 유학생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갖고 애들 두 명, 딸 둘입니다. 그리고 아, 걔네들이 여섯 살, 네 살일 때 갔습니다. 같이 이제 고생하면서 이제 했죠. 어. 근데 거기서 재밌는 건 뭐냐 말이에요. 그 로체스터 대학에 아, 많은 유학생이 오는데 상당수는 이제 결혼하고 왔고 또 나머지는 이제 미혼으로 왔지만은 결혼한 학생들의 기록이 더 좋아요. 물론 하는 일이 많죠. 애들 뭐 챙길랴, 학교도 보낼랴, 뭐, 어, 아무래도 식료품도 제대로 먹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여러 번 부담이 있지만 대신 또 의무감 같은 게 있어갖고 이 대식구를 놔두고 어떻게 쫓겨나냐 해갖고 하다 보니까 힘도 되고 그다음에 또 부담감도 크고, 어, 그러니까 그 두 개가 추진력이 돼갖고 더 열심히 하는 거죠. 뭐 밤 두 시, 세 시까지 하는 거는 다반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코피도 어, 흐르고 뭐 열심히 했죠, 남들보다. 왜냐면 내 자신이 여러 면에서 뒤졌다는 걸 내가 느끼기 때문에 후발자죠. 왜냐면 첫째는 통계를 공부할 때는 통계학을 뭐 어깨너머로만 좀 공부를 했고, 그다음에 경영학도 저희는 공대 출신이기 때문에 경영학이 전문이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뒤졌다. 외국인으로서 거기서 볼 때는 아무래도 언어니 여러 면에서 뒤진 거죠. 그러니까 이래저래 뒤진 상태에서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긴 거죠. 경제학 플러스 생산관리라는 걸 합치니까 아주 새로운 분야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스탠퍼드 비즈니스 스쿨을 보면은 경제학 분야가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우리 쪽에 operation research나 생산관리 쪽에 있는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제가 맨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이걸 합친 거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어, 별로 없는 게 아예 없었어요. 발표를 하니까 이 기존 교수님들이 뭐 생각했냐면 경제학은 저쪽 딴 나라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하고도 관련이 있구나 이러면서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하셨죠. 그래갖고 잡 토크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하고 나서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리덕경인 교수가 뭐냐면 하신 말씀이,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사람을 뽑으려다가 못, 못 뽑았고 올해가 삼 년째 처음인데 우리가 기다렸던 사람이 아마 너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차별화한 거죠, 인생을 갖다가. 그러니까 제가 물론 수학을 잘했지만은 그 미국에서 그분들의 수학을 갖다가 능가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 작전은 약간 비껴나가면서 차별을 하는 거죠, 연구 주제면에 있어서. 그래갖고 그 부분에서 이제 제가 유명해졌죠. 박사를 딴 다음에 그걸 갖고 뭘 해먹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거기서 이제 유리한 점이 있었더라면은 저는 섬유과를 공부하면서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고 공부도 잘 못했다 였지만은 그 밖에 제가 좋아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통계학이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영문학이었습니다. 저는 영문학을 좋아했어요. 그래갖고 특히 영국의 소설, 어떻게 보면 인문계로 빠져나간 거죠. 물론 전공은 통계학을 하고 경영학을 하지만은, 그러니까 나중에 박사를 따고 나서 연구를 하다 보면은 싸움은 사실은 수학 문제를 어떻게 잘 푸냐가 문제가 아니라 어떤 수학 문제를 잡느냐입니다. 문제를 어떻게 잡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갖고 내가 박사 논문을 하고 있는데 어떤 문제가 안 풀려요. 그러면 사실 그걸 남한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닷새 동안 계속 못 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푼다고 생각하냐면 어드바이스를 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가 어떤 문제를 잡아야 하느냐는 아무에게도 물어볼 수도 없는 겁니다. 아, 이 박사 논문을 써있는데 어떤 토픽을 잡아야 할까는 내 힘이고 내 창작력이고 내 배경에서 나오는 거지, 남한테 가갖고 그걸 어느 책에 봐갖고 어, 이거 하나 내가 풀면 되겠다, 이게 아닙니다. 거기서 어떻게 보면 터닝 포인트로 그건 변곡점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격고사를 갖다가 치는 데까지는 있는 문제를 잘 푸냐지만은 그 이후부터 게임의 방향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 방향은 뭐냐면 내가 어떤 문제를 잡느냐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창조력이 필요한 거고 어떻게 보면 더 큰 안목이 필요한 거죠. 유학 가기 직전에 뭘 했냐면 서울 신탁은행에 다녔습니다. 아, 신탁은행에서 뭐냐면 전산부에서 일했어요. 근데 전산부에서 일했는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어, 그때는 컴퓨터가 굉장히 희귀했어요. 피씨는 없었고, 그러니까 다들 뭐냐면 메인프레임, 아이비엠 큰 메인프레임에 이제 삼육공 시리즈라는 거죠. 거기서 하는데 낮에는 그걸 갖다가 거래를 갖다가 돌립니다. 그래서 손님이 와갖고 은행을 입금을 한다든지 출금을 한다든지, 이게 그 명동에 있는 신탁은행 본사에 있는 걸 모든 그 거래가 그쪽으로 와갖고 그걸 갖다 처리합니다. 근데 그 메인프레임이 밤에는 쉬잖아요. 그때 무슨 일을 하냐면 상당수의 업무를 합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필요한 업무들, 예를 들면 월급을 갖다가 계산한다든지 이 시스템을 갖다가 관리하는 통계를 잡는다든지 이런 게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 직원이 뭐냐면 이 컴퓨터를 밤에 필요한 거예요. 나도 필요하다, 너도 필요하다. 다 이제 오는 거죠. 그러면 한 종이에다가 뭘 하냐면 요청서를 씁니다. 그러니까 내가 밤에 이 컴퓨터를 좀 써야겠다. 아무튼 쓰는데 거기에 어떤 칸이 있냐면은 이 작업이 중요하냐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다음에 이 작업이 기냐 짧으냐 이런 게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뭘 써야 되냐면 자기 일을 하기 위해서 이게 중요하냐면 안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중요하다 그러고, 작업이 짧으냐 기냐 다 짧다 그래요. 왜냐면 짧아 이제 먼저 해주니까, 긴 거는 넌 내일 기다려 이렇게 되니까. 그러고 나서 길면은 너 왜 이렇게 짧은데 긴다 그러냐면, 아, 프로그램을 잘못했더니 어떻게 문제가 생겨갖고 짧아야 할 게 길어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예측을 하기가 힘들어요. 미리 알고는. 그러다 보니까 모두 다 그렇게 쓰니까 이 리포트가 오는데 이게 리포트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너도 나도 다 중요하다 그러고 너도 나도 다 짧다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그걸 덮어놨죠. 그게 바, 나중에 박사 논문이 된 겁니다. 저한테는. 그 박사 논문의 내용은 뭐냐면 중앙 컴퓨터 입장에서는 그 룰이 있어요. 뭐를 먼저 해야 되냐. 중요한 걸 먼저 하고 짧은 걸 먼저 해야 된다. 그런데 그 길이나 중요성은 누가 하냐면 유저들이 알지 중앙 컴퓨터 그 경영진은 그걸 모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기하라면 다 거짓말한 거예요. 그러면 무슨 소용이냐. 그러니까 정보가 흐르지 않는 거죠. 근데 제 이제 박사 논문은 뭐냐면 이로 하여금 모든 사람한테 사실대로 얘기하게 하는, 그러니까 가격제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제라는 건 뭐냐면 돈이 실제 돈은 아니라 하더라도 예산을 주는 거예요. 너희 부는 예를 들어갖고 일 년에 오백만 원 어치 쓸 수 있는 일종의 페이크 머니죠. 그러니까 가상화폐를 준 거죠. 지금부터는 이런 공식에 의해서 계산을 하겠다. 너희들이 짧다 그러면은 그러면 그거에 맞추고, 너희들이 가장 중요하다면 소위 말하는 우선권을 주는 거죠. priority 해갖고 priority 일 급 하면 당신이 일 급이라고 썼지? 그러면 가격이 높아져. 이런 방법으로 길면은 또 긴 대로 또 가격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격을 계산하는 방법이 이게 힘든 거예요. 그게 이제 아주 절묘하면서도 힘든 수학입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아무도 못 푼 걸 갖다가 저는 일 년에 걸쳐서 생각을 하다가 어느 날 쇼핑센터를 가다가 우연히 생각이 난 거예요. 어, 집에 갔더니 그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이제 그게 이제 논문이 어, 가니까 뭐 엠아이티고 하버드고 뭐 예일이고 모두 다 "야, 이거 너 한번 와서 토크 한번 해봐라." 아, 그럼 결국은 스탠퍼드에 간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보면은 맨 끝에 결정적인 해결의 계기가 된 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수학을 잘해서가 아니라 이 집중하고 그다음에 어떤 운이 또 있고 쇼핑몰에서 애들하고 쇼핑하다가 생각이 났다니까요. <laughs> 뭐 흔히들 저는 채찍 효과로 유명해졌다 그러지만은 그보다 더 좋은 논문은 그쪽 논문입니다. 그것도 굉장히 유명한 논문이 됐어요. 엠아이티 그 출신 교수 한 사람이 뭐냐면 저를 소개하면서 자기가 대학원에 들어가고 박사 과정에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필수적으로 읽어야 하는 페이퍼가 그 페이퍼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계학을 전공하면서 그러니까 어느 날 한 클래스에서 공부를 하는데 교수님이 칠판에다가 이렇게 소위 말하는 알고리즘, 그러니까 컴퓨터의 스텝을 갖다가 적는 거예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다음과 같은 스텝의 프로그래밍을 해야 된다 하면서 스텝 일, 스텝 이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게 굉장히 긴 프로그램이었어요. 그 알고리즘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스텝쯤 되니까 칠판이 모자라요. 그러니까 칠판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올리고 빈 칠판을 내렸죠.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십일, 십이 이렇게 스텝이 나갔죠. 그러면서 저는 이제 부지런히 한국에서 그런 것처럼 십이 년 동안 공부를 한 것처럼 아, 노트를 갖다가 자주 정리 잘했죠. 왜냐면 공부할 때 필요하니까. 그랬는데 그 중에서 미국 학생 제프라는 사람이에요. 그 제프란 친구가 갑자기 손을 들어요. 교수는 바쁘죠. 칠판에다 이거 쓰느라고. 근데 아, 질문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교수가 어, 뭐냐 하니까 뭐냐면 그 앞에 칠판에 쓴 스텝 칠이 있으면은 이번 판에서 스텝 십사이 십사가 왜 필요합니까? 다시 말해 갖고 이 친구는 그 앞에 쓴 칠판의 내용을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와, 어째 이런 일이 다 있을 수 있느냐 하고 놀라버렸어요. 쇼크를 먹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의 공부의 방식을 보면은 수업 시간은 아주 정리를 잘한 다음에 시험 전날 완전히 새벽 두 시가 됐건 세 시가 됐건 공부를 해갖고 시험에 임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친구는 실시간으로 리얼 타임으로 그 알고리즘을 갖다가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와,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방식이 이렇게 틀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우리는 중복하는 겁니다. 두 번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걸 갖다가. 나중에 제 딸들을 보니까, 야, 너 시험 공부 안 하고 지금 뭐 하고 있냐 이거. 뭐 그거 관두고 텔레비 관두고 꺼. 그리고 빨리 시험 공부하니까 뭐 앉아있어요. 그래서 야, 너 뭐 하냐 시험 공부하라니까. 뭘 공부해? 그래서 아니 너 공부해야지 내일 시험인다니까. 시험 전날 공부하는 법 없어. 왜냐면 거기서 리얼 타임으로 소화를 했기 때문에 구태여 시험 전날 정리해갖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걔들은 그냥 가갖고 공부, 시험 치고 걔들 공부 잘했어요. 하나는 스탠포드 경제과 나왔고 하나는 엠아이티 전자공학과 나온 애들이에요. 애들 그렇게 리얼 타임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나한테는 무슨 질문이 드냐면은 과연 우리 교육제도가 이게 과연 좋으냐 하는 겁니다. 우린 제가 얘기 들으면 학원에 가갖고 공부를 진짜 한다 그러더라고요. 수업 시간은 별로 안 하고. 다시 말해갖고 우리는 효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겁니다. 다만 우리가 다 세계에서 나가갖고 열심히 잘, 잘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남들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일하기 때문에 나가서 잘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거꾸로 가만히 생각하면은 와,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효율이 오십 퍼센트에 노력이 이백 퍼센트인 국가를 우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볼 때 와, 공부 열심히 하나 이백 퍼센트 한다. 뭐 제가 보는 거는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가성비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저부터 비-, 비난을 받는 거죠. 왜냐면 왜 두 시까지 코피 내면서 공부를 하느냐. 그래서 제가 로체스터 맨 처음에 도착했을 때 그 로체스터라는 대학이 작지만은 대한민국에서 잘 안 알려졌지만 유명한 학문들이 많아요. 경제학, 그다음에 정치학, 회계학, 재정학 뭐 이런 거로 아주 아주 유명합니다. 대신 또 어떤 게 있냐면 시골 분위기예요. 맨 처음에 도착하니까 책이니 학교에 대한 안내서 같은 걸 주면서 뭘 쓰냐면 키 하나를 줘요. 그래서 이 키가 뭐냐 하니까 도서관의 키다. 아니 도서관에 왜 키를 주냐 하니까 네가 밤에 필요하면 와갖고 열고 들어가갖고 불 켜고 책 같은 거 빼갖고 가져가라. 아, 그러면 잊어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백 권 없어지지만 그 다음에 한 오십 권은 돌아오고 한 오십 권은 잃어버리지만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와. 아, 그랬더니 옛날에 그 피씨가 그때부터 보급되기 시작했어요. 사무실에. 그랬더니 대학원생한테 다 피씨 하나를 보급해줘요. 집에서 써라. 그래서 와, 이런 나라, 이런 학교가 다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저력 같은 거를 갖다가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효율 향상하고 합친다면은 훌륭한 기회가 생-, 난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하나를 첨가한다면은 과학과 공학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부터 수학 안 쓰고 노벨상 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몇 사람 있죠. 샌리 같은 최근에 있는 사람들은 거진 다 수학, 뭐 그것도 굉장히 고등수학을 써갖고 노벨상을 탔습니다. 제가 스탠퍼드에 있으면서 보는 건 뭐냐면 새로운 스타트업을 한 사람들은 상당수가 다 스탠퍼드에서 이과를 한 사람이죠. 엠아이티도 그렇고 전자공학, 컴퓨터 사이언스, 통계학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과에 중심으로 해갖고 교육을 해갖고 이제 한 거죠. 스탠퍼드하고 엠아이티가 유명한 게 그 이과 교육에서 유명한 거죠. 우리 한국, 어, 젊은이들이 수학이나 과학에서 멀어져 간다는 게 굉장히 그 슬퍼요. 이 이과 공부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심지어 정치학을 할 때도 게임 이론을 써갖고 사고, 게임 이론은 다 수학이거든요. 그리고 또 뭐 생물학을 하거나 뭐 화학을 하거나 모든 게 이 수학적인 사고방식이 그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엠아이티의 전 총장인 수전 헉필드라는 교수는 뭐냐면 이십일 세기는 생물학의 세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이아이가 사람을 갖다가 넘어선다 뭐 이런 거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또 그것만이 아닙니다. 생물학에서는 크리스퍼 해갖고 유전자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또 신의 영역을 갖다가 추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인간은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신을 도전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는 인간이 만들었는데 인간을 도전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한쪽으로는 쫓으면서 한쪽으로는 쫓기고 있는 셈이 되는 거죠. 빅픽처를 본다면은 이 biology의 세계는 우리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그거는 다 뭐냐면 의대 교육, 화학 교육, 생물학 교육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스타트업 가운데 의사가 시작한 스타트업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명의 명의는 천 명의 환자를 고치고 백만 불의 수입을 올리지만은 한 알의 약은 일억을 고치면서 십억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한 명의 명의를 만드는 것보다는 하나의 알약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우리한테는 필요한 겁니다. 삼십오 년간 스탠퍼드에서 실리콘밸리에서 겪었던 경험과 내 자신이 사십 년 전 학생이었을 때를 생각해서 그 학생들에게, 특히 젊은이에게 어떤 도움을 줄까 하면서 쓴 책입니다. 또 한 분은 뭐냐면 우리 경영에 종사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생각하는 방식 아니면 개선해야 하는 방식 같은 거에 대한 어떤 충고를 갖다 드리고자 한 겁니다. 제 자신이 어, 많은 회사에 어떤 건 이제 대기업, 그 일본의 뭐 엄청나게 큰 회사, 미국의 길리아드라는 아주 대형 제약회사, 또 여러 가지 스타트업에 있는 회사, 아니면 벤처캐피탈 회사들에 대해서 충고를 하면서 정형화해 갖고 여기다가 담갔습니다. 특히 뭐냐면 제가 스탠포드에 있으면서 많은 그 씨이오도 보고 컨설팅으로 여러 회사를 갖다 방문했지만은 그 위치는 한국 사람으로서는 상당히 그러니까 독특한 위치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케이스도 많이 썼지만은 남들이 갈 수 없었던 방문을 저는 했고, 경험과 그 생각을 갖다가 그냥 나 덮어놓고 떠나기에는 너무 아까운 material이라 갖고 제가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마 재밌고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